그래서 그 전쟁을 우리들한테 이렇게 해오신 그 이유가 뭐예요? 내가 너한테 전쟁을 지금 시작할 거야. 눈에 겉에 보이고 나타난 이걸로 시작해서 이걸 세워놓은 이게 무기, 이게 이제 성전인데 난 너한테 이렇게 전쟁을 시작한다. 왜 내가 너한테 전쟁 시작하는 줄 아냐? 뭐 때문에 전쟁을 시작하는데? 그 전쟁은 보이지 아니하는 저 뿌리를 보라는 거지. 응? 보이지 아니하는 저거. 저거를 알라는 거지. 진짜 본질을 알라는 거지. 그거를 알면 전쟁은 끝나버려. 그거를 깨달으면 전쟁은 그냥 아웃이야. 없어. 그때 비로소 뭐냐, 원수를 사랑할 수 있다라는 그 말씀이 거기서 이제 성립이 되는 거예요. 보여주는 율법 성전이 다 표야. 하나님과 나와 하나로 만들어주, 그걸 갖고 하나로 만들어주시는 거예요. 그거.